왜 제가 착잡할 거냐라는 말씀을 드리냐 하면 지금 저희가 지금 국감을 진행하면서 여야가 이렇게 한 목소리로 기관에 대해서 질타를 하는 데는 공수처가 처음이에요. 이제 민주당은 우리 회장님은 굉장히 그 지난 대통령 체포하고 이 과정에 공을 세웠다고 지금 생각을 하시는데 왜 민주당이 이렇게 나올까 좀 마음이 좀 착잡하실 것 같은데 저는 요즘 시중에서 무슨 얘기 많이 하는지 혹시 아세요? 토사구팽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듣기 불편하시겠지만 오동운 처장님을 날려서 공수처를 완전히 민주당의 수사기관으로 만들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게 아니면 지금 이런 그 움직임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 의원님들이 윤석열 대통령 체포에 그렇게 큰 공을 세운 공수처장의 사퇴를 지금 직접적으로 거명을 하시고 지금 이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공수처는 그걸 떠나서 솔직히 한번 여쭤볼게요. 지금 2대 공수처장이잖아요. 지금 공수처 고쳐서 쓸 수 있습니까?